오늘 금요일 저녁인데요. 집에 오니까 택배가 와 있어요. 이거 어제 지에스 프레시, 지에스 프레시? 그 어플에서 문자가 온 거예요. 아이스크림 백 원에 준다고. 그래가지고 낚여가지고, 어, 이번에 주말에 고기도 사 먹을 겸 해서 봤더니 가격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만 원 이상 사면은 무료 배송이어서 신규 가입하면은 세 번까지는 만 원 이상 사면 무료 배송이래요. 그래가지고, 어, 지금 왔어요. 어제 주문해서 오늘 지정 배송했더니 시간 맞춰서 딱 와, 와 있더라고요. 뭔지 한번 볼게요. 이거예요. 제가 낚인 아이스크림이. 이거를 백 원에 주더라고요. 제가, 어, 가입하고서 지난번에 수박 백 원에 사고 그 뒤로 한 번도 여기 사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는 구입하라고 문자가 왔어요. 이거 시-, sea salt 카라멜. 다른 거였으면 제가 안 샀을 텐데 솔트 카라멜은 먹어야 되잖아요. <laughs> 먹어줘야 되니까 이거 샀고, 그리고 닭고기하고 돼지고기 샀거든요. 이렇게 다 해서 만 이천 원에 구입했어요. 오늘 저녁은 김밥 먹으려고요. 오늘은 저녁에 할 일이 많아서 김밥으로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세 줄 사왔고요. 한 줄에 이천 원 주고 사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먹을래? 평가할래 이것도?
뭐 밖에서 파는 건데 뭐 상관.
<laughs> 이것도 평가. 근데 이 집 김밥 맛있어.
음.
홈플러스로 장 봤어요. 인터넷. 우리 구독자님께서 홈플러스 신규 가입하면 지금 신선식품 오십 퍼센트 할인해 주는데 삼천 원까지 할인되거든요. 그리고 무료 배송이고. 그래서 계란을 오십 퍼센트에 샀어요. 그래서 엄청 저렴하게 장을 봤거든요. 근데 하나만 살 순 없으니까 예. 뭘 샀냐면은요. 오늘 되게 여러 가지 샀어요. 그런데 가격이 할인받아서 만 사천백칠십 원 주고 샀거든요. 계란도 샀고요.
어, 이만큼이나 샀어요. 그런데 굉장히 저렴하게 샀죠. 계란도 사고, 그리고 이거 쌈채소랑 깻잎도 샀고요. 버섯도 사고, 요즘에 버섯이랑 쌈채소에 꽂혀가지고, 그리고 예, 쌈 배추도 샀어요. 이렇게 버섯, 새송이 버섯도 사고, 예, 정말 저렴하게 잘 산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님께서 정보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알뜰하게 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게 언제까지 행사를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아마 하고 있을 거예요. 영상 올라갈 때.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저렴하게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저녁으로 삼겹살 먹으려고요. 홈플러스와 지에스 후레쉬의 만남입니다. 만 원, 둘이 합쳐서 만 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고기 먹을 생각을 하니까 신나요. 맛있게 구워보겠습니다. 지금 김치도 이렇게 올려줬어요. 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후라이팬 산 이후에 제일 지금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에요. 여러분, 야채 지금 씻는데 달팽이가 나왔어요. 보이세요? 헉, 어머, 얘를 어떻게, 애기 달팽이인가 봐. 우선 임시 보금자리를 만들어줬어요. 내일 밖에다가 풀어줘야겠어요. 진짜 달팽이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엄청 귀여워요. 보금자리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움직여.
응, 진짜 신기하다.
가만, 가만히 있다가.
애기인가 봐. 응, 진짜 신기해. 예쁘다. 내일 풀어줘야지. 고기를 다 구웠습니다. 이제 맛있게 먹는 일만 남았어요. 드디어 상차림이 끝났습니다. 지금 고기가 잘 구워져가지고 지금 너무 좋아요. 예전에 식비 막 백만 원 넘게 나오고 그랬을 때는 밖에서 자주 먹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삼겹살이었는데, 그때는 집에서 고기를 굽는다는 상상을 한 적이 없거든요. 삼겹살 막 고기 냄새 집에 막 연기 자욱하고 그런 걸 싫어해가지고 그랬었는데, 그 집밥을 먹다 보니까 이렇게 집에서 먹게 되는데, 이런 것도 또 지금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자주 먹을 때도 물론 맛이 있었지만 이렇게 고기 가끔 먹을 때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먹겠습니다. 이렇게 김치.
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달팽이 방생하려고 지금 데려왔어요. 이제 근처 공원에 데려왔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풀어줘야겠어요. 잘 살아. 얘 좀 좋아하는 것 같아.
움직이네.
음. 오늘은 닭볶음탕 해 먹으려고 지금 감자 손질했어요. 백종원님 레시피 따라해봤어요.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저번에도 한번 이렇게 똑같이 해 먹었었거든요. 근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똑같이 해보고 있어요. 이 닭볶음탕 이제 완성했어요. 이 닭볶음탕 완성했어요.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 먹어봐. 어때?
어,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지?
응, 먹어봐봐.
나도 먹어봐야겠다. 지난번에 샀던 감 후식으로 먹으려고 얼려뒀었거든요. 녹여서 먹으려고요. 이거는 도시락 반찬 싸가려고 버섯 볶고 있어요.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이제 퇴근하고 와서 주말에 샀던 재료로 배추된장국 끓이고 있어요. 두부조림도 하는 중이에요. 두부조림을 했더니 양념장이 좀 많이 남아서 양파 볶아주고 있어요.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이거는 좀 전에 끓인 된장국하고요. 그리고 배추랑 두부. 이거는 어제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조금 싱겁게 했는데?
아닌데?
아니야?
어, 계속, 어, 계속 끓여 먹어, 맛있어.
맛있어? 어, 그래? 아, 역시. <laughs> 맛있어?
응, 괜찮아.
그래?
먹어봐, 먹어봐.
알았어. 나도 먹어야지. 오늘은 화요일 저녁이고요. 도시락 반찬하고 지금 저녁 먹을 거 하려고 계란 후라이 좀 많이 하고 있어요. 방금 택배가 왔어요. 와, 아는 분이 얼마 전에 고구마 보내준다고 그러셔가지고 지금 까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초인종 눌러서 눌러가지고 보니까 택배가 온 거예요. 이거 고구마. 어, 정말 잘 먹을 것 같아요. 어, 너무 고맙네요. 이게 호박고구마인가 봐요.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근데 맛있을 것 같아요. 어, 너무 고마워. 오늘 저녁은 어제 했던 된장국하고 그리고 깻잎이랑 어제, 어제 했던 반찬들로 해서 먹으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혼자예요. 신랑이 없어요. <laughs> 오늘은 신랑이 일이 있어가지고 저 혼자 먹어요. 그래서 먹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배가 고파서 먹기로 했어요. <laughs> 깻잎을 잡아줄 사람이 없네요. 잘 먹겠습니다. 보리야, 보리야. 수요일 저녁이고요. 이제 퇴근하고 와서 저녁 먹으려고 밥 차렸어요. 이거 오늘 양파랑 버섯이랑 볶았거든요. 그리고 지난번에 남은 상추랑 계란이랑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으려고요. 퇴근하고 오면은 누가 이렇게 다 밥을 차려줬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다 차렸고 오늘 신랑, 신랑이 없어요. 신랑이 오늘 회사에서 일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오늘도 저 혼자 밥을 먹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상추를 보니까 갑자기 지난번에 달팽이가 생각나요. 잘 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잘 살고 있어야 될 텐데.